안녕하세요, 진관장입니다. 오늘은 어, 원투에 대해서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가로로 치든 뭐 세로로 치든 뭐 그거는 본인 스타일이고 자세 역시 다 다르기 때문에 어, 킥복싱과 뭐 복싱의 원투 차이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가장 많이 하는 실수들을 어, 언급해볼까 합니다. 어, 간단한 영상이니까 어, 보고 어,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깨 넓이에서 가드를 벌리고 킥복싱에서는 상체를 딱 세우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꿈치가 살짝 들려져 있어요. 자, 이렇게 된 이유는 어, 순간적으로 손은 가볍게 치고 발차기를 하, 해야 되기 때문인데요. 자, 어, 그래서 킥복싱에서는 조금 서서 원투의 궤적이 조금 손 바깥으로 나가기도 하고 겨드랑이가 떠있기 때문에 조금 어, 각도가 멀리서 이렇게 안쪽으로 오는 느낌. 복싱에서는 그것보다 손과 손 사이에 딱 들어가는 느낌으로 어깨 넓이에서 뒤꿈치를 띄우지 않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허리 회전을 이용해서 쭉, 쭉 손과 손 사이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야 다음 펀치가 들어갈 수가 있고, 어, 허리 회전을 하면서 체중을 앞에 싣고 뒤꿈치가 띄어서 돌아야 되는데, 어, 뒤꿈치가 띄어져 있으면 각도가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꿈치를 딱 디딘 상태에서 허리 회전이 하면서 쭉. 자, 여기서 좀 더 세게 때리고 싶으면 앞으로 체중을 실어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많이들 하는 실수가 어, 원투의 거리가 조금 달라요. 왼손을 뻗고, 왼손이 뻗은 것보다 허리를 회전을 했을 때 오른손이 훨씬 더 길어요. 그래서 샌드백을 칠 때 많이들 실수하는 게 허리 회전을 하지 않고 손을 다 펴기 위해서 다 뻗습니다. 또는 앞에 있으니까 샌드백 끊어치지 않고 밀어버리죠. 자, 이 두 가지가 가장 크게 하는 실수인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원이 때렸던 자세 상대방이 없다면, 아, 있다면 허리를 회전을 한 다음에 손은 다 안 펴셔도 됩니다. 옆에서 보면 원, 투 대신에 허리는 다 틀어야 돼요. 손은 다 굽혀도 됩니다. 자, 하지만 어, 이렇게 연습을 하기 전에 라이트 스트레이트만 연습을 하시면 돼요. 스텝 밟고 오른손 쭉.
쭉, 쭉 샌드백으로 옮기면 대부분 하는 실수는 one을 때리고 two를 다 펴기 위해서 내 몸이 뒤로 빠지거나 허리는 틀지 않는데, 가드 올린 상태에서 one, two, 손 굽혀 있더라도 허리는 다 틀든가 또는 왼손이 안 닿는 거리에서 오른손을 뻗든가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어, 좀 더 어, one, two가 상대방 가드 사이에 걸리지 않고 가드 바깥에 걸리지 않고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연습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끝!